라쏘가드에서 음, 컨트롤 어깨 걸어주고, 자, 손목 캐치, 자, 팔꿈치 잡아주고, 자, 라펠 잡아주면서 당겨주고 자연스럽게 손이 이렇게 이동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자, figure four로 가는데, 자, 내가 바닥을 짚어, 이 바닥을 짚은 상황. 자, 상대가 이 다리가 껄끄러우니까 손끝으로 내 발끝 이렇게 많이들 잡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많이들 잡으려고 해요. 아까 전처럼 몸통 걸거나 뭐 다리 걸 이게 싫으니까 막 이렇게 잡는 사람이 있어. 자, 그렇게 되면 자, 역으로 어, 상대방의 손목을 잡았다고 칠게요. 이 다리를 당겨서 내 쪽으로 딱 잡아줘. 다시 한번. 자, 왔을 때 이 손을 당겨서 내 쪽으로 잡아줘. 그리고 나서 이게 어, 그대로 내 쪽으로 당겨주게 되면, 당기면서 걸게 되면은 어, 반대쪽 걸리고 이쪽 걸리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자, 풀어서 세팅. 라쏘가드 걸어서 배치했는데 상대가 딱 잡았어. 그렇게 되면 이거를 내 쪽으로 당겨서 상대방 손목을 잡아주세요. 내가 상체를 세워도 괜찮고 내가 당겨도 괜찮아. 그냥 이 손 내 손으로 잡아주고 그냥 이 손 당겨 당기면서 걸려있는 쪽 다리 어, 밀어주게 되면은 양쪽 오모블라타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거 역시 탭출손이 많이 없으니까 하려고 하고, 내가 좀 유연하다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하고, 안 그렇다 그럼 다리를 당겨서 내 거리를 잘 만들어 주세요. 어차피 오모블라타 걸린 쪽 손은 잘 안 빠져. 안 빠지는 손이기 때문에 내가 일어서든 아니면 내가 당기든 본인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